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의 지혜와 인생의 깊이를 함께 나누는 지혜의 숲 채널 생각 키우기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흔히 잊고 지내지만 한 번 놓치면 다시는 붙잡을 수 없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특히 인생의 절반 이상을 살아오신 40대에서 60대 여러분이라면 더욱 깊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떠나면 절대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것을 얻고 잃지만 그 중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숨 쉬듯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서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왔기에 소홀히 대했던 것들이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함께 되새겨보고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로 한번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은 바로 시간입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시간은 돈이다. 물론 맞는 말이지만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은 돈보다 귀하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단 1초라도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 시간이 무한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아직 젊으니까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라는 생각으로 수많은 순간들을 흘려보냈죠. 하지만 어느덧 40대, 50대 그리고 60대에 접어든 지금 우리는 시간이 얼마나 빠르게 흐르는지 그리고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40대 여러분, 자녀들이 어느새 훌쩍 자라 어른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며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실 겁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남을 수도 있죠. 50대, 60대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젊은 시절을 회상하며 웃음꽃을 피우지만 동시에 흘러간 시간에 아쉬움을 느끼실 때가 많을 겁니다. 그때 그 기회를 잡았더라면, 그때 부모님께 더 잘해드렸더라면 하고 말이죠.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 1년 365일. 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됩니다. 어제는 다시 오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은 영원히 반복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아무런 의미 없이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거나 걱정과 후회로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더 이상 젊지 않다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평소 미루어왔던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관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시간을 할애할 수도 있죠. 시간은 우리에게 가장 큰 자산입니다. 흘러가는 시간을 아쉬워하기보다는 지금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채워나갈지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가 아닐까요? 다음으로 한번 떠나면 되돌릴 수 없는 것은 바로 말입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하고 듣습니다. 하지만 그 말의 무게와 영향력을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을까요? 말은 칼보다 날카롭고 불보다 뜨거울 수 있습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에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입니다. 특히 40대에서 60대에 이르면 우리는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을 통해 수많은 인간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상처를 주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킨 말들도 있었을 겁니다. 혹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을 제때 하지 못해 후회로 남은 경우도 있을 테고요. 아 다르고 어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어떤 어조로 어떤 단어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의미와 감정은 천지 차이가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다소 즉흥적이거나 감정적으로 말을 내뱉는 경우가 많았다면 이제는 한마디 한마디의 무게를 더욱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어떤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무심코 던진 잔소리나 비난이 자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아 평생을 괴롭히는 경우를 봅니다. 반대로 따뜻한 격려와 지지의 한마디가 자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배우자에게 던진 무심한 한마디가 관계의 균열을 만들 수도 있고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이 서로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더욱 성숙한 언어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칭찬과 격려, 감사의 말은 아끼지 말고 표현해야 합니다. 반면 비난과 불평, 험담은 삼가야 합니다. 특히 뒷담화는 말하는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관계를 망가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말은 우리의 인격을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아름다운 말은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고 아름다운 인생을 만듭니다. 지금부터라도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책임감을 가지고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기보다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을 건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한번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은 바로 기회입니다. 기회는 마치 바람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어떤 기회는 문을 두드리지만 어떤 기회는 우리가 알아채지 못하게 조용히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놓친 기회는 다시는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인생의 40대, 50대, 60대에 이르면 우리는 젊은 시절보다 기회가 줄어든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편견일 뿐입니다. 기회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주변에 늘 존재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기회라고 인식하지 못하거나 용기를 내어 잡으려 하지 않을 뿐이죠. 젊은 시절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무모하게 도전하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안정과 편안함을 추구하게 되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망설이게 됩니다. 이 나이에 뭘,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라는 생각이 우리를 가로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도 놓쳐서 후회하는 기회들이 있으신가요? 젊은 시절 용기를 내지 못해 포기했던 꿈, 인간관계에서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해 아쉬웠던 순간들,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외면했던 기억들, 이런 후회들은 우리 마음속에 작은 앙금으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흘러간 기회를 아쉬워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기회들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오랫동안 꿈꿔왔던 해외여행을 떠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는 것 등 모든 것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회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적극적으로 배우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의 강점을 개발하는 노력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작은 시도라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처럼 작은 한 걸음이 예상치 못한 큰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짧고 우리는 매일 새로운 기회와 마주합니다. 나이 때문에라는 핑계 대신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는 용기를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이 우리의 남은 삶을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번 떠나면 돌아오지 않는 것들 세 가지, 즉 시간, 말, 그리고 기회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아마 여러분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공감의 순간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기에 소홀히 할 수 있는 것들이지만 사실은 우리 삶의 질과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기도 합니다. 지나간 것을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주어진 시간, 내가 내뱉는 말, 그리고 내 앞에 다가오는 기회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현명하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40대, 50대, 60대, 인생의 황금기라고 불리는 이 시기에 우리는 더욱 깊은 지혜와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흘러간 시간에 대한 후회는 성장의 밑거름으로 삼고 앞으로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채워나가세요. 따뜻하고 긍정적인 말로 관계를 풍요롭게 만들고 용기를 내어 새로운 기회를 잡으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고 앞으로의 인생을 더욱 지혜롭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삶의 지혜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